아, 지금 오전 내 이거 자갈 채망으로 걷어냈습니다. 걷어내고 토사 이제 빨기 시작했어요. 갈대 뿌리 뽑아내고 이렇게 바닥 겉어 걷어내고 정리하고 이제 빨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많이는 안 보이고 이제 이렇게 조금 나왔어요. 오늘 밥값 하려나 모르겠네. 아무래도 오늘 밥값 못 올 것 같은데. 이런 애도 고추씨 하나 있고 다 미세들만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조금 보입니다. 나왔습니다. 많이 넣고 이 정도 이렇습니다 지금. 아, 음료수 시원하게 넣어놨습니다. 여기다 우리 매니저님 패닝 하십니다. 어디 한번 봐야지. 금 캘 줄 아나. 입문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썩 그렇게 금을 많이는 못 캐는 것 같은데. 응?
아, 손목 아파서 못하겠네.
금이 많아서 그렇죠.
아, 사철이
아하. 아니요, 금이 많아서 손목이 아프지.
금이 안 가라앉잖아요.
응? 아니,
봐봐 형님, 금이 안 가라앉아.
손목이 저
금이 안 가라앉아.
왜 그래?
몰라, 중사하고 사철이 좀 많아 그니까.
중사는 저기 있는데 왜 중사 찾아? 응?
아, 더러워서 못하겠네 진짜.
<laughs> 더러워서 못하겠네 진짜.
아, 금이 안 갈라져 오늘도 진짜.
니?
아, 씨.
아니, 대빵이 매니저가 못하면 누가 해는 게 패닝을 누가 해 그래?
돌려라는데 이만큼의 사철이 나오더라.
응? 아, 역시 맨날 패닝만 하고 있어. 나 미치겠어 아주. 응? 오, 막 보인다.
아니, 금이 안 들어가.
오, 응. 막 보인다.
금이 들어가야 하지. 이렇게 해가지고 금이 안 들어가요.
아니,
이 사철 더러워서 못하겠다니까 진짜.
아니 고수가 그걸 못하면 어떻게 되니까 그러면 저.
아니, 금이 안 들어가는데.
힘들어 진짜. 아, 패닝판 대패닝판 짜증나서 보다가.
보인다. 아, 보인다.
오늘도 봐봐 봐봐 봐봐.
어디? 봐봐, 봐.
이제 나와 이제. 자꾸 나와 이제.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자꾸 나와 이제.
봐봐, 봐.
자꾸 나와 이제.
오오오오오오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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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꾸 나와.
와, 완전히 은하수네. 한 번 패닝이 이렇게 나오면 미쳤다, 이거. 매니저 미쳤다.
아니, 이거 한 번 패는 게 아니고 한 3시간 빤 거죠.
네. 그니까 미쳤다.
네.
지금 3시간 빨고 패닝 해갖고 이렇게 나오면 미쳤다. 아, 오늘 또 열심히 했습니다. 좀 깊어가지고. 아, 제가 좀 팔이 짧죠? 키가 작다 보니까. 그래서 좀 아픔은 있어요. 아픔은 있는데 정 손이 안 닿으면 슈트를 입었지만 이 빨대 압이 좋기 때문에 빨대로 돌을 이렇게 딱 대가지고 드러냅니다. 어지간한 것들은, 작은 것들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보면 쭉 얼마나 될지 몰라요. 모르는데 일단 패닝을 해봐야죠. 패닝 한번 하렵니다.
형님 좀 나왔어요?
별로 밥값은 했습니다. 많이는 못했고, 아, 이건 누비입니다. 누비. 누비. 아, 밥값 했어요 오늘.